제일 최근 어, 뛰었던 대회가 대만. 네. 그때랑 이제 지금이랑 조금 기간이 그렇게 어, 여유가 있진 않아서 굉장히 뭐 확실하게 다른 변화를 주면서 뭐 준비를 하진 않았고요. 어, 최대한 이제 피드백 받았던 부분들, 뭐 그런 부분들을 이제 보완하는 데 노력하면서 좀 준비를 했고, 나머지 뭐 다이어트라든지 시합 이제 마지막에 이런 수분이나 약간 이런 부분들은 어, 크게 다른 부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. 대- 이제 조금 더 어, 수분을 조금 더 날려보려고 노력을 해보긴 할 건데, 음, 그것도 사실 좀 양날의 검이라서 제가 아직 그렇게 막 지식이 풍부하진 않아서 어, 하던 대로 이제 최대한 열심히 해보고, 음, 시합 당일 컨디션을 최대한 한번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뽑아보려고 네, 노력하고 있습니다. 사실 어, 미국 오자마자 시차 적응을 바로 해서 네, 그런 부분들은 불편한 건 전혀 없었고, 뭐 사람들도 다 친절하고 괜찮았고요. 이제 음, 그냥 뭐 한국 음식 빨리 <laughs> 좀 먹고 싶은 거, 네, 그리고 빨리 끝내고 싶은 거. 왜냐면은 어, 지금 여기도 지금 와 있는데 처음 봤는데 선수들 되게 무섭습니다. 네, 이제 이렇게 보던 것보다 실제로 보니까 위압감이 확실히 너무 어, 장난 아니어서 네, 무섭습니다. <laughs> 언제나 그렇지만 뭐 늘 최대한 네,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어, 기대에 부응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네, 최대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음, 제가 이제 올림피아 세 번째 올림피아 출전인데, 첫 번째는 너무 컨디션이 망가진 상태로 올랜도에 와서 올랜도의 기억 자체가 없더라고. 내가 아예 없어요, 기억이. 근데 두 번째는 베가스에서 대회를 뛰었고, 세 번째 올랜도인데 이번에는 뭐 큰 특별한 이슈 없이 어, 무사히 준비 잘해서 들어왔고요. 어, 컨디션도 어, 제가 봤을 때는 역대급으로 좋게 몸이 나올 것 같아요. 어, 지금 시합, 지금 체중은 어, 제가 에이지피 때 구십 점 팔 킬로그램로 대회 뛰었거든요. 네, 지금은 한 구십이 정도, 똑같이 구십 정도 나갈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항상 제가 한국 대회를 마지막에 올림피아를 따고 올림피아 출전권을 따고 그리고 미국에 와서 대회를 뛰었는데 항상 천국과 지옥의 사이였거든요. 아, 거기서 왔다 갔다 했거든요. 이번에는 천국과 천국이 될 수 있도록 제가 무대에서 후회 없이 최선을 다하고 내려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온라인 트랜스퍼 박재훈입니다. 이렇게 또 TFE 채널에 계측을 마치고 와서 출연하게 됐습니다, 여러분. 자, 먼저 일단은 제 계측은 아, 이제 오 피트 십 하프로 이렇게 해가지고 체중 제한이 구십구 점 삼 킬로그램였고요. 옷을 입은 상태에서 이백십칠 파운드로 통과를 했습니다. 아, 입을 통과를 했고, 한 개 체중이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남은 것 같아요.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남은 것 같고, 어, 텍사스 때랑 지금 조금 다른 점이라고 하면은 크게 다른 점은 없고요. 어, 이 근육량 자체를 약간 더 올렸습니다. 한 사백에서 한 오륙백 그램 정도 더 오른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근데 이제 그거는 최종적으로 제가 마지막 그런 영양이라든지 뭐 로딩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, 하면은 조금 달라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한 그 정도? 큰 차이는 없고요. 지금 컨디션 되게 좋고요. 어, 안에서 그런 다른 경쟁자들 보면서 각오를 다지고 왔습니다. 어떤 각오느냐? 아, 탑 텐 들어가겠다! 열심히 해오겠다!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왔습니다. 어, 온라인 정신 끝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박재훈이었습니다.
오케이.